안녕하세요. 삼룡이농원의 삼룡입니다. 벌써 이 가격 먼데이 나무시장이 5회차를 맞이했습니다. 벌써 한 달이 넘어가는데요. 그동안 많이 주문도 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지금 4월 중순인 날씨가 미쳤습니다. 지금 막 우박이 내리고 갑자기 서리가 내리고 정원에 있는 식물들한테 좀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 정원 관리 잘 하시고 오늘 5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품목 정도 준비를 했는데 한 가지 부탁드릴 점이 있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꼭 문자로만, 전화로 하시면 안 되고 문자로만 주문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나무를 꼭 찍어서 이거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문자를 빨리 주시면 먼저 주신 분부터 해가지고 선착순으로 좋은 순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구독을 하시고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6시 30분에 바로 영상을 시청하시고 문자를 주문을 주셔야지 좋은 나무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꼭 이 나무 주세요 꼭 집어가지고 캡처 하셔가지고 이 나무 주세요 하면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저 혼자 택배 싸는데 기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쁜 나무 보내줄 테니까 저 믿고 그렇게 주문 넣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종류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시던 핑크 오데마리입니다. 이 품종은 농가분 겁니다. 농가분, 저랑 친한 농가분 건데, 농가분께서 먼데이 나무시장을 보시고 아, 판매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이익을 많이 남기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농가분도 돕고 그분과 이제 가끔 맥주도 한잔 하니까 맥주 한잔 얻어 먹으려고 제가 이거 하는 거니까요. 농가분 도와주는 차원에서 많이 주문하시고 이렇게 정원을 빛낼 수 있는 이런 수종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좀 큰 사이즈를 준비했는데 꽃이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지금은 볼품 없지만 이게 딱 개화가 시작되면 동그랗게 뽀송뽀송한 그런 핑크색 꽃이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핑크 오데마리는 햇빛이 좋은 곳에, 해가 잘 드는 곳에 심어줘야지 핑크색이 진하게 나오거든요. 음지나 그늘진 곳에는 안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무도 잘 안 크고요. 그리고 배수가 좋아야지 이 친구들이 잘 자라기 때문에 배수 좋고 햇빛이 좋은 곳, 그런 곳에 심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보시면 오데마리 특성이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누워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지주대 세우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다 이제 위로 반듯하게 크기 때문에 좀 누워있는 애들 받아보셔도 지주대로 세워주시면 상관없으니까 좋은 나무 위주로 골라왔으니까 이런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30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제 화분 빼고 나무 높이는 한 80에서 이렇게 큰 애들은 1.2m까지, 1.2까지 있는데 너무 막 1m 넘어가는 애들은 전지를 원래는 해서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좀 그러면 좀 서운해 하시니까 제가 이렇게 살짝 넘는 부분은 살짝 이렇게 휘어서 보낼 겁니다. 여차하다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러지는 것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갖고 택배 싸다가 넣다 보면 꽃이 하나씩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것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친구들은 잘 크기 때문에 이렇게 키가 큰 나무들은 이제 이렇게 2지에서 3지 정도 되고, 키가 좀 작은 애들은 가지가 더 많죠. 그러니까 똑같은 상품이라고 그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가격은 70,000원입니다. 그리고 택배비가 좀 큰 박스에 들어가야 돼요. 1.2m 박스에 들어가야 돼서 택배비가 7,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한 주 주문하시면 77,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것도 핑크 오데마리인데 큰 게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작은 사이즈를 준비했습니다. 이 작은 사이즈들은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40,000원이고요. 택배비는 5,000원입니다. 작기 때문에 꽃은 많이 안 달렸습니다. 꽃이 아예 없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나무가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챙겨 와 봤고요. 솔직히 저는 오데마리를 키울 때 이렇게 작은 꽃들은 꽃은 피긴 피지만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봐요. 그래서 내년에 이 옆에 있는 것처럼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꽃에 영양분을 줄 바에 차라리 등치를 키우는 게 올해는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을 그냥 잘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키워서 내년에 훨씬 더 화려한 핑크 오데마리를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꽃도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꽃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봐도 되고, 근데 이제 선택권이 없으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웬만하면 받으시고 꽃을 잘라주셔서 빨리 키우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자를 빨리 주셔야지. 7치 포트인데 이렇게 큰 애들도 있어요. 문자 제일 빨리 주신 분한테 이런 걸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꽃도 많이 달려있죠. 이런 사이즈들은 올해 꽃을 봐도 되겠죠. 이런 사이즈도 있으니까 문자를 빨리 주신 분한테 우선 꽃 달리고 사이즈가 큰 애들을 먼저 보내드리고, 문자를 좀 늦게 하신 분들은 이제 좀 작거나 꽃이 좀 덜 달린 이런 친구들을 보낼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알림 설정, 구독과 알림 설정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께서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차이니스 스노우볼입니다. 고데마리라고도 불리고 또 왕설구화, 설구화처럼 흰 꽃이 피는데 설구화에 비해서 한 10배 정도 커요, 꽃이. 처음에 개화할 때는 이렇게 라임색으로 이렇게 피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하면서 완전히 이런 하얀색으로, 보시면 이렇게 완전 하얀색으로 이렇게 피게 되는데, 개화부터 이제 꽃이 이제 갈변이 되기까지는 거의 한 달 이상 가기 때문에 핑크 오데마리도 개화 기간이 길지만 이 친구들은 핑크 오데마리보다 개화 기간이 한 일주일 정도 더 가기 때문에 정원에서 꽃을 오래 볼 수 있는 괜찮은 품종인 것 같습니다. 보통 분꽃 같은 경우에는 피기 시작할 때부터 질 때까지는 한 2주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한 2배 정도, 분꽃보다 2배 정도 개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정원에서는 아주 좋은 그런 꽃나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 차이니스 스노우볼의 장점이 봄에 이렇게 개화하지만 또 꽃이 지고 가을에 한 번 더 개화를 하거든요. 여기 지금 꽃대가 마른 게 있죠. 이게 가을에 폈던 꽃입니다. 가을에 폈던 꽃이기 때문에 지금 심으시면 또 가을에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이니스 스노우볼의 가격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가격 책정하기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한 2년 전에 수입을 하신 건데 굉장히 고가에 수입을 하셨습니다. 농가분하고 5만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게 얘기가 됐습니다. 근데 보세요. 키가 한 큰 거는 80 정도 되고요. 이렇게 가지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 친구들이 보급이 많이 안 됐습니다. 보급도 많이 안 되고 모르신 분이 대다수일 거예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정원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빨리 주문을 넣어주셔서 남들보다 빨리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여기 지금 시커멓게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제가 어제 갖고 오자마자 진딧물약에서 지금 진딧물은 다 죽은 상태입니다. 다 죽은 상태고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이게 발송하기 전에 진딧물을 한 번 더 약을 쳐가지고 진딧물을 완전히 박멸한 다음에 다 죽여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5회차였고요. 6회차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룡이농원의 삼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